안녕하십니까, JBRT 김주영입니다. 오늘부터 두세 편 동안 하체와 서스펜션, 이 setup의 기본에 관한 이야기를 한번 해보려 합니다. 사실 원칙적이고 구체적으로 설명하려면 한도 끝도 없이 길어지고 또 복잡해질 이야기인데, 최대한 제가 간단하게 그리고 단순화시키고 그림과 사진에서의 작도도 최대한 직관적으로 제작하느라고 나름대로 고민을 많이 했고 또 신경을 많이 쓴 그런 영상입니다. 오늘 모델이 될 차량은 저의 올린즈 티티엑스 서스펜션이 장착된 포르쉐 구구일 지티쓰리 알에스 차량이고, 오늘의 내용이 일부에 해당이 되는데, 간단히 front, front 서, 어, 제일 먼저 볼 거는 front strut bar, 이게 보강이 되어 있습니다. 요거에 대한 이야기를 먼저, 어, 한번 시작하고, 그리고 이제 기본 하체, 하체 부속들과 스프링 포함 또 서스펜션 parts들이 install된 그 시점부터 만지게 될 차고 조정입니다. 차고 조정. 차고. 차고 조정에 관한 이야기가 아마 주를 이루게 될 것입니다. 이런 그 차고 조정과 이 설정을 대수롭지 않게 보시는 분들이 많고 또 그 의미를 잘 모르고 setup하는 경우도 많은데, 차고가 차량 밸런스에, 이게 밸런스에 영향을 주는 것은 보면 매우 광범위하고 또 민감할 수 있는 그런 부분을 다 포함하고 있습니다. 굉장히 중요한 이야기가 될 것입니다. 먼저 비교적 최근에 막바지 setup 중 추가된 내용을 먼저 한번 보겠습니다. 해외에서 구팔일, 구구일 차량 front 서스펜션 mount가 부착되는 하우스가 깨지는 일이 빈번하게 보고된 바 있었습니다. 유독 구팔일, 구구일 body에서 빈번하게 발생했던 일이고, 일이었고, 실제 해외에서는 사진에서 보시는 간단한 mount 보강 kit을 실제 판매하고 있었습니다. 이 제품을 구입하려다가 구조를 가만히 보니 실효성이 그닥 있을 것 같지 않아서 구입하지 않았었고, 차대의 추가 세 포인트 이상에서 힘을 받을 수 있도록 일정 두께와 강도 그 이상의 strut bar를 직접 제작하여 차대를 저희가 직접 보강했었습니다. 그런데 실제 보시는 strut bar를 장착하고 나니까 롤 억제 능력과 front의 강성이 기대했던 것보다 훨씬 크게 나타나서 지금 현재 막바지 서스펜션 setup을 손보고 있는 중입니다.
Anti roll bar와 더불어서 strut bar도 롤 억제의 효과가 상당히 크기 때문에 뒤쪽에서 다루는 내용과 어느 정도 연관성을 가지고 보실 수 있겠습니다. 이어서 레이스 환경에 적합한 그런 스프링 상수를 가진 서스펜션의 기본 setup이 만들어지고 나면 바로 첫 번째 중요한 관문이 차고 조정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어떻게 차고를 맞출 것인가? 무게중심을 무조건 낮추는 방향으로의 setup이 되어야 하는가? 등 많은 질문들이 나올 수 있는 부분이지만 정답은 하체 구조가 허용하는 한도 내에서 가급적 낮게가 정답에 근접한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현재 저의 지티쓰리 알에스는 차고 자체를 상당히 낮춰둔 상태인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lower arm의 각도를 잘 보시면 거의 수평 수준입니다. 그리고 서스펜션 각도는 상당히 기울어 있는 형태라서 roll center가 어, 매우 유리하게 설정될 수 있는 그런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역시 포르쉐의 고민의 흔적들과 구조를 가만 보고 있으면 가히 감탄사가 절로 나옵니다. 실제 지티쓰리 알에스의 roll center를 찾기 위해서 작도를 해보면 먼저 실제 서스펜션과 lower arm을 대략적으로 표시해봤습니다. 서스펜션이 부착된 법선의 연장선과 lower arm의 연장선이 만나는 점을 표시하고 지티쓰리 알에스의 무게중심을 중심선상에 대략 표시를 합니다. 그리고 타이어 contact patch의 중심점에서 흰색 교차점으로 연장선을 그어서 빨간색 수직선과 만나는 점을 표시하는데 이것이 바로 우리가 보는 roll center가 되겠습니다. Front의 경우에 lower arm은 역시 수평으로 놓여져 있고 서스펜션의 각도는 후륜 쪽보다 더 경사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roll center는 뒤쪽보다 더 무게중심에 근접한 형태를 가지고 있습니다. 실제 이 정도면 무게중심과 roll center가 아주 가까운, 즉 이상적인 구조에 가까운 구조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하체 구조와 차고 조정에서 오는 롤 손실이 거의 없는 차량이라고 봐도 무방할 것 같습니다. 파란 화살표처럼 지티쓰리 알에스의 롤이 발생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실제 지티쓰리 알에스에서는 일어날 수 없는 일이지만 만약에 차고를 추가로 많이 내리게 되면 어떤 현상이 발생하는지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이런 lower arm의 각도를 보고 흔히 우리는 만세 부른다고 표현하죠. 앞선 작도와 똑같은 방식으로 연장선들을 그어서 roll center를 찾아보겠습니다. 실제 차고가 내려간 만큼 무게중심도 내려오기 때문에 이 부분 감안해서 무게중심을 표시했고, contact patch 중심에서 연장선을 그어서 roll center를 표시했는데, 실제로 무게중심이 내려온 양에 비해서 roll center가 떨어진 양이 압도적으로 많아지기 때문에 무게중심과 roll center의 간격이 멀어지게 되고, 따라서 롤에 의해 차체에 발생되는 기울어지는 회전 모멘트가 상당히 커지게 된다는 것을 우리가 여기서 짐작할 수 있게 됩니다. 이것이 무엇을 의미하는가 하면 동일한 스프링 상수와 서스펜션 setup에서 과량의 낮은 차고 설정은 차량에 발생되는 롤을 심화시킨다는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즉, 차량의 움직임에 무게중심을 무조건 낮춘다고 능사가 아니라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번에는 측면에서 차고 조절에 따른 전후방 밸런스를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이 부분을 단순히 lower arm 하나만으로 표현하는 것이 무리가 있겠으나 하체를 지탱하는 전후방적 링크들도 지면과 이루는 각도는 lower arm과 거의 차이가 없는 경우가 대부분이기 때문에 앞선 그 원리를 그대로 적용시켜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먼저 앞차고를 낮추거나 뒤차고를 올리거나 앞을 낮추는 동시에 뒤를 올리는 경우를 보겠습니다. 이 경우에는 무게의 앞쪽 쏠림이 일어나게 되고 무게중심이 전방으로 이동하는 그런 결과를 만들어냅니다. 물론 차고 조정으로 전후방 무게 배분을 변화시킬 수 있는 양은 극히 적은 양입니다. 앞서 무게중심과 roll center의 변화에 대해 설명한 그대로 front는 차고가 내려가는 효과에 따라 무게중심과 roll center의 거리가 멀어지는 경향성이 생기게 되고, 반대로 rear는 차고가 올라가는 효과에 따라서 무게중심과 roll center가 가까워지는 경향성이 생기게 됩니다. 이것을 좀 과장해서 그리면 보시는 바와 같이 빨간 X표로 무게중심, 하얀 X표로 roll center를 표현할 수 있게 되겠습니다.
실제 그렇게 되면 front는 roll이 심해지고 rear는 강성이 높아지는 패턴의 변화가 일어나는데, front와 rear를 따로 분리시켜 생각하기보다는 보시는 그림과 같이 하나의 rigid body에서 기존보다 무게중심이 전방으로 이동할 것이고 앞뒤 무게중심의 연장선에서 표시한 빨간 X표가 차량이라는 rigid body의 무게중심으로 표현할 수 있게 될, 될 것입니다. 그리고 앞뒤 roll center의 연장선에서 표시한 흰색 X표가 간단히 말해 차량이라는 rigid body의 전후방적 피칭의 센터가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되면 우리가 기술하는 시스템은 파란색 화살표대로 움직이는 시스템이 될 것이고, front는 소프트해지고 rear는 hard해지면서 기존보다 understeer가 줄어들거나 oversteer가 증가하는 방향으로의 밸런스 변화가 일어나게 됩니다. 반대로 이번에는 front 차고를 높이거나 rear 차고를 낮추거나 front를 높이는 동시에 rear를 낮추는 경우를 보겠습니다. 앞선 케이스와 반대로 무게중심은 후방으로 이동하게 되고 앞뒤 바퀴를 중심으로 무게중심과 roll center를 표시하면 사진과 같이 표시가 됩니다. 물론 과장해서 그린 그림입니다. 앞뒤 바퀴를 독립된 시스템으로 보면 사진처럼 front는 roll이 줄어들고 강성이 높아지는 방향으로, rear는 roll이 증가하고 강성이 줄어드는 방향으로 변화가 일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이 경우에 앞선 설명과 같이 무게중심이 후방으로 이동되고 앞뒤 바퀴 기준 무게중심을 연장한 선에서 차체의 무게중심을 빨간 X표로 표시하고 차체의 roll center를 흰색 X표로 표시할, 표시할 수 있습니다. 이 경우에 front의 강성이 높아지고 rear가 소프트해지는 효과로 oversteer가 감소하거나 understeer가 증가하는 방향으로 차체 밸런스가 변화됩니다. 이와 더불어서 차고 조정의 활용 점정에 해당되는 것이 바로 cornerweight 장비를 통한 밸런스의 마무리 작업인데, 물론 코너 밸런스를 맞춘다는 것이 차고 조정으로만 다 하는 것이 아니라 특정 위치의 무게를 덜어내거나 때로는 weight를 실어서 맞추기도 하지만, 가장 중요한 cross weight는 결국에 차고 조정으로 마무리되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보신 것처럼 차고 조정 하나의 요소가 차량 setup과 밸런스에 차지하는 부분이 엄청나게 많고 또 setup에 굉장히 중요한 요소로 볼 수 있겠습니다.
Corner weight, corner weight 그 중에도 가장 핵심이 되는 거는 cross weight. 앞에서 잠깐 설명을 드렸는데 이 cross weight는 좌우 코너링 밸런스입니다. 이게 좌우 코너링 밸런스, 그 밸런스와 또 브레이킹에 상당한 영향을 주는 요소이고, corner weight 부분은 setup의 마무리 편에서 조금 더 구체적으로 제가 언급하도록 하고, 오늘의 주제, 즉 차고 조정이었죠. 어, 오늘의 주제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편은 기본 차고 설정이 된 이후에 스프링과 댐퍼 내지는 쇼크 업소버 이들의 관계, 그리고 compression과 리바운드 설정에 관한 damping 조정 관련, 관련 이야기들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